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모처럼 시장이 수요일을 맞아서 어, 코스닥 시장이 강한 반등을 보여줬죠. 아, 그런 가운데에서 자, 이제 어제 그죠? 메리츠가 쏘아올린 주주 환원 정책, 메리츠 지주가 순익 오십 퍼센트를 주주 환원한다. 그래서 뭐 화재증권은 상장 폐지를 하고, 그래서 어제 어 뭐 상한가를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종목의 아 뭐 자회사 편입이 어떻고 시세가 어떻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꺼내든 게 아니라, 이렇게 사실 뭐 우리가 뭐 카카오를 비롯해서 그리고 또 뭐 엘지화학이니 뭐 올해 작년 들어서 시장이 상승할 때 기업 분할하고 물적 분할하고 쪼개기 상장하고, 그죠? 아, 그렇게 주주들을 좀 무시하는 듯한 그런 내용들로 일관되었었는데, 오랜만에 주주를 위한 정책 부분을 가지고 왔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우리 시장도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진행돼서 여러분들 고객, 개인 투자가들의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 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꺼내들었습니다. 이렇게 자사주를 매입해서 매각한다든지 하는 그런 기업들이 오히려 시장에서 상대적 수익률이 더 나은 바람을 보이며, 보이기를 기대하면서, 사실 상장기업의 자사주 매입 현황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천이십이 년이나 사실 매입 부분에 있어서의 비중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 더 규모가 컸지만 소각에 대한 비중 자체는 거의 비슷하죠. 사실 매입만 해서는 의미가 없고 그 매입한 자사 부분을 매각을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유통 주식 물량을 줄여서 주주 가치를 회복시키는 이런 부분에 우리 기업, 대기업, 주주, 아, 대주주 분들께서 힘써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주요 주주 친화 기업으로 보게 되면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그리고 금융주, 뭐 엘에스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잠시 후에 시장과 관련된 내용 부분은 본격적으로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를 이천오백 포인트 내외의 저항이 의미 있는 저항이 꽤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아, 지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오른쪽에 부분. 사실 지난주 수요일 부분의 이 노란 부분, 그죠? 이천오백 포인트 근처에 들어섰을 때 시장이 올라왔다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죠? 지금 올라온 속도에 대해서 기업 이익들이 내려가고 있는데 외국인들 수급에 의해서 올라온 시장이기 때문에 다소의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까지 한 열흘 정도를 코스피는 음봉을 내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고 해서 하락하기 위해서 음봉을 냈다라기보다는 올라온 상승 부분에 대한 가격, 기간 조정이 필요로 한 부분, 그리고 그 속에 올라올 때 코스피의 대장 역할을 했었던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두 종목의 시가총액 일, 이 위 종목들이 고점을 치고 단기적인 조정 양상 흐름 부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의 추가 상승 흐름 부분이 쉽지가 않은 그런 위치에 놓여져 있다. 지난주에는 종합주가 지수가 추가적 상승을 기대하고 베팅을 하기보다는 쉬어가는 흐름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라 하셨고 말씀드렸다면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예요? 바닥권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진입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차트를 다시 보여줬습니다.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피 이천이십이 년 연간 영업이익 추정치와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 추정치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퍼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일정 정도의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로 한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그런데 자, 우리가 이 지금 왜 어, 이천백삼십사 포인트를 찍었던 시월, 아, 구월 삼십일 부분, 그때가 저점이지만 지금 다시 이백일 이평선 앞에 놓여져 있는 상황, 지금 이천사백 포인트 내외 부분에서 또다시 바닥을 완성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는 부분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나 내년에 이 지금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영업이익이 감소하고 있지만 절대적인 규모 자체로는 그죠? 어, 뭐 영업이익이 이백이십조 내외라고 한다면 더 내려가는 관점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아, 제가 시장을 보는 다섯 가지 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 지수가 추세를 세게 갖고 가려면 중국의 코로나, 제로 코로나가 해소되는 흐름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오히려 중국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육 일 연속 이만 명대를 넘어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결국 중국에 있어서 마음은, 그죠? 일정 정도 해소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여건은 그렇게 되지 않는 부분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중국의 뭐예요? 경기 부진 흐름 부분을 지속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지금 발목을 잡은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영화가 오랜만에 중국에서 개봉되는 뉴스를 가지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오늘 콘텐츠 관련주들이 뭐 스튜디오 드래곤부터 시작을 해서 그쪽 라인 부분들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저는 아, 뭐 중국 부분에 있어서의 뭐 사실 예전에 게임 판호 개방했을 때도 그랬고, 그죠? 어, 그런 부분들이 연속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소 의문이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기대감도 더 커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가 평화협상 십 대 조건을 제시를 했죠. 십일월 이십이일 날. 그런데 젤렌스키 대통령이 제시한 여건 열 가지를 보게 되면 러시아가 수용하기 어려운 조건들, 아주 예로 이야기를 하면 이천십사 년 강제 병합한 크림반도까지 돌려달라고 하는, 그죠? 음, 전쟁 먼저 시작했으니까 벌 받아야 되는 건 맞는데, 그죠? 이 조건을 러시아가 수용하기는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휴전 협상 가능성이 물 건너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오이시디가 세계 경제 부분 지디피 성장률을 올해 삼 점 일 퍼센트, 내년 이 점 이 퍼센트로 둔화된다라고 이야기한 걸 다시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서 중요한 건 OECD 내년 한국 성장 전망치죠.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로 또 하향 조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지금 뭐 오이시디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주요 기관들의 한국 경제 전망 부분, 이 부분이 하향 조정되고 있는 것은 아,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기사를 제가 이렇게 경제 성장률이 안 좋으니까 지금 매도해라, 이런 관점으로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한국 경제의 전망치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작년, 아유, 작년 저 유월 이십오일 날 삼천삼백십육 포인트를 찍고, 그리고 올해 구월 삼십일 날 이천 백삼십사 포인트까지 내려온 이유들이 이러한 내용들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염두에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오늘 미국 시장에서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발표를 하죠. 그죠? 아, 그 속에서 사실 에프오엠씨 끝난 이후에 계속해서 연방은행 총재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 전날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네들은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거친 말들을 계속 쏟아낸다. 그 거친 말들을 계속 쏟아낸다는 의미는 뭡니까? 그죠? 어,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내리기 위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런 가운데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준 총재가 옛날에 준칙이라고 하는 이 뭐에 테일러 준칙을 활용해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금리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과격한 발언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한번 보세요. 알기 쉽게 보게 되면 영국이 지금 가장 높고, 그런 가운데에서 뭐 유럽 씨피아이, 그리고 그 다음 미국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강달러로 인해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 물가를 잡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지만 달러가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런 흐름들로 봤을 때 그 환율 영향을 감안하더라도 이제 서서히 유럽과 영국 쪽도 꺾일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급속도로 떨어지는 부분은 쉽지 않을 거예요. 미국의 씨피아이가 지난달 칠 점 칠 퍼센트였다면 연말 부분에 있어서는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런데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나라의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미국이 칠 점 칠 퍼센트. 그러면 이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내일 우리 시장 금통위가 있는데 우리 시장의 금리는 삼 퍼센트, 미국은 사 퍼센트. 미국이 십이월 어, 금리 영 점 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이라면, 그죠? 우리나라가 내일 영 점 이오 비피를 인상을 하게 되면 일 점 이오 퍼센트의 차이가 나고 한미 금리의 일 점 이오 퍼센트가 차이가 나면 또 환율이 불안해질 것에 대한 부담, 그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지 않고 환율이 급락을 하면서 주춤하고 매도가 나왔었죠. 오늘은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아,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시장의 영 점 이오 비피 금리 인상을 저는 예상을 합니다. 다만 시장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이 바라는 건 영 점 오 퍼센트일 거예요. 그죠? 어, 그래야 뭐예요? 환율 부분에 있어서도 안정 부분을 일정 정도 찾고, 다만 이러한 내용들에 너무 귀 기울일 필요는 없다. 왜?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저점이다라고 판단이 돼서 저점이 확실하다면 시간을 두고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 그게 빨리 올라가느냐 늦게 올라가느냐의 문제이고, 또 반대로 시장이나 종목이 고점을 찍었다면 결국은 내려오게 되는 거고 얼마나 많이 내려오느냐 적게 내려오느냐 차이죠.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그죠? 매수를 할 때는 내가 원하는 가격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하지만 고점을 찍었다라고 판단이 돼서 매도를 할 때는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낮은 가격에 팔아서라도 비중을 줄이는 겁니다. 그것이 매수와 매도의 기본 원칙이에요. 자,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향후 전망, 그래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려올 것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으니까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고, 자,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원자재 이티에프 매도 대금의 십 퍼센트 세금을 매긴답니다. 자, 서학개미 부분들, 특히 이 원자재 PTP 규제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 이건 이제 미국 정부에서 내년 시행한다고 하는데, 뭐 국내 주식만 매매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서학개미 분들은 참 기분 나쁩니다. 그죠? 어, 그런 내용, 이런 내용들을 우리 국내 증권사나 또 예탁원이나 좀 더 미리 알려줘야지. 그죠? 어, 이런 거 하라고 어, 증권거래소 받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이런 부분들은 어, 개인 투자가 부분들에게 정보를 좀 더 빨리 알려주는 게 필요로 하다. 뭐 금투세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제 어, 야당도 이 년 유예죠. 뭐 이제 사소한 몇 가지가 아, 잡음이 있는데 잘 넘어가기를 바라면서, 자, 이제 본론으로 보게 되면 제가 주식을 하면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아, 이천삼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중국이 고성장을 이뤄내던 그 타임 이후로 글로벌 시장은 고성장인 때가 없었다. 딱 한 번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뭐예요? 돈을 확 풀어서 성장률이 올라간 걸 제외하고는 이제 정상인 저성장 국면이 지속될 겁니다. 물론 긴축이라는 이슈 때문에 확 내려온 경기 흐름 부분이 진행되고 있죠. 지금 경기 선행지수, 뭐 다른 고성장, 저성장 국면을 볼, 보는 것도 중요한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OECD 경기 선행지수입니다. 이 갈색 부분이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때도 휘청거렸고 이번 코로나 때도 휘청거렸죠. 그리고 나서 돈을 풀어서 올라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OECD, 왜 이 경기 선행지수가 중요하냐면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우리나라 기업 이익들이, 그죠? 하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수의 추세적 상승이 지금 부담스러운 국면입니다. 그러면 OECD 경기 선행지수가 저점이 어디쯤 돼야, 그죠? 그래야 지수의 바닥이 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사실 과거 경험상 보게 되면 경기 선행지수 하락이 평균 이십일 개월을 지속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십오 개월 연속 하락, 그러니까 육 개월 정도가 남았죠. 그죠? 그런데 육 개월 정도가 남았다고 주가가 계속 육 개월 될 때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주가의 선행성이 있는 거죠. 그죠? 육 개월 정도 부분에 있어서 저점이 잡힐 거라고 본다면, 그래서 경기 선행지수가 돌아 나온다면 기업들의 이익들이 나아질 거 아니에요. 경영 환경이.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조금 날짜가 지났지만 골드만삭스가 한국 증시 비중을 늘려야 된다라고 하면서 다섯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낮은 valuation, 코스피 이십사 개 선, 선행 PER가 에스앤피보다 낮은 거. 항상 그래왔던 이야기입니다. 낮은 valuation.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실적이 개선될 거다. 아까하고도 일맥상통하죠. 이, 사분기 정도 돼서 저점을 만들고 경기가 올라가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실적이 개선될 거다. 그죠? 그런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 상승 전환이 내년 이, 삼 분기에 바닥을 만들고 올라올 거다. 그죠? 그리고 십 년 내 최저 수준의 외국인 투자 비중, 외국인들이 뭐 이천십칠 년 말 삼십사 퍼센트 비중이었었는데 최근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더 팔기보다 매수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이 기대되고 그 편입 부분을 가꾸게 되면 오백억에서 오백오십억 달러 자금 순입이 기대된다. 그런데요, 이 다섯 가지, 아, 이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데 항상 이야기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죠? 아, 이런 내용들을 보고, 그죠? 아, 주식을 확 늘려야 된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시장, 어느 국면, 어느 섹터, 어느 종목 부분을 타이밍을 맞춰갈 것인가를 노력을 해야지 그냥 비중 늘려라 해서 비중 늘려서 시간을 견디다가, 그죠? 어, 시간을 견디다가 본전 오면서 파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어, 참고는 참고할 뿐이다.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피 PBR 밸류에이션, 그것의, 그죠? 저항 부분, 그것을 능가하려면 수출 증가율이 중요하다. 그런데 수출 십일월 일일에서 이십일까지의 수출 부분입니다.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수출은 십육 점 칠 퍼센트 감소, 그리고 수입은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사백억 달러, 연간 사백억 달러의 적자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수출이 증가해야 뭐예요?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데 수출이 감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 감소만 보면 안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품목이 어떤 품목이 주로 지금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느냐. 반도체 이십구 점 사 퍼센트, 그죠? 철강 십팔 퍼센트, 무선통신기기 이십 퍼센트, 선박 칠십일 퍼센트, 가전제품 삼십이 퍼센트, 대부분 아이티, 선박 이쪽 라인이죠. 이런 섹터 부분들의 시세가 더딘 이유도 이런 영향이 있는 겁니다. 반면에 상대국별로, 그죠? 미국은 십일 점 영 퍼센트 그 와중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 공급망과 연관된 부분도 있는 거죠. 반면에 중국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하고 유럽 뭐 소폭이고 일본이나 대만 이십삼 퍼센트 감소, 그리고 동남아시아, 베트남, 말레이시아도 감소하고 있는 중. 물론 저 전월 대비 일일 뭐예요? 이 조업일수가 적은 부분도 있지만 이 감소 부분이 회복되는 흐름 부분이 우리 시장의 지수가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 대기업들의 재고가 급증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말 백이십일 조의 재고자산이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백육십오 조. 그 재고자산이 증가한 섹터가 뭐냐? 아이티 전기. 그죠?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재고가 증가하고 석유화학, 자동차, 그리고 건설, 건자재가 삼십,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재고자산이 증가한다는 건, 그죠? 그 섹터 부분에 힘이 붙이겠죠. 아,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가계비 천팔백칠십 조인데 오늘부터 민노총이 릴레이 파업을 하고 있죠. 그죠? 노동계가 공공운수노조가 이십삼 일, 화물연대 이십사 일, 삼십 일 지하철, 이 일 철도, 그죠? 줄줄이 파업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물류란이, 물류 대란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누구 뭐 사실 어떤 뭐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는 상황 속에서 항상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파업이 아닌 대화와 협상, 그것이 아, 모두의 살 길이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거고, 자, 그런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 겁니다. 그죠? 피크 아웃 우려가 적은 실적주를 공략을 해야죠. 경험적으로 바라봤을 때 surprise, earning surprise가 이 회 나올 때, 그죠? 이 회 나온 기업, 그 기업들이 상대적 수익률이 좋았다. 이 종목들 보게 되면 뭐 엘엑스 일렉트로닉, 피엔티, 포스코케미칼, 현대에너지솔루션부터 시작을 해서 이 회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 한 기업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많이 올라가는 경우에는 자금 조달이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제적으로 투자한 기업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씨에스윈드부터 시작을 해서 관련 기업들, 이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볼 필요가 있고, 또 자금 사정이 여유로운 저평가 기업들, 그리고 이천 년 이후, 그죠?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천팔 년, 그리고 코로나 위기, 이런 부분들 속에서 매년 흑자를 냈던 기업, 이런 부분들 속에서 수급 흐름을 찾아서 공략의 포인트로 삼는 것도 좋겠죠. 또 그런 가운데에서 로봇과 관련된 부분, 그죠? 다른 조그만 기업들은, 흑자 전환하지 않은 기업들은 저는 쳐다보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의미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뭐 유일 로보틱스나 또 두산, 뭐 이런 쪽 종목 부분들을 관심 갖게 보셨으면 좋겠고, 또 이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이차전지 장비업체 사 분기를 주목하라라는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런 부분에서 피엔티 정도 이렇게 관심 갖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시간이 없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못했는데 잠시 후에 아, 여섯 시 십 분부터 공개 방송을 통해서 지금은 심폐소생 중인 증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죠? 계속 허덕이다가 외국인 한 번 들어오면 섹터가 한 번 장대 양봉 내고, 그죠? 들어오지 않으면 또 줄줄줄 기간 조정 가고, 이런 심폐소생 중인 증시 대응 전략과 관련된 부분과 아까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못했었던 내용, 이것을 가지고 김기수, 이 지금 큐알코드 김기수 찍으시거나 아니면, 어, MTN에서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수였습니다.